기다리시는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오늘 마지막 순서는 시향 서울 낭송회에서 시낭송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시낭송은 그냥 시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시를 낭송하면서 음악도 감상하면서 또한 여러 가지 종합 예술로다가 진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진행을 맡을 시향 서울 낭송회 낭송위원장 허정미 시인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허정미 시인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에서 시향 서울시낭송 낭송위원장 허정미입니다. 제16회 서울국제문화축제 광화문 광장 놀이마당에서 우리 서울 시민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고 행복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시향 서울 낭송회 위원장으로 여러분께 시를 읊으면 상처도 꽃이 된다라는 것을 직접 체험하게 해드릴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순서로 결의시인 송재경님의 금강송 낭송이 있겠습니다.